새롭게 공개된 이천이십육 BMW X6M은 럭셔리 SUV 쿠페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하는 모델로 대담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과 폭발적인 성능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쿠페형 roofline과 넓은 차체 비율이 스포티함과 우아함을 모두 전달하며 전면부의 대형 M 전용 kidney 그릴과 공격적인 범퍼 디자인, 광택 블랙 사이드 미러, 그리고 대형 공기 흡입구가 어우러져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는 M 전용 roof 스포일러, 리어 디퓨저, 그리고 네 개의 원형 배기 파이프가 자리잡아 고성능 에스유브다운 위용을 완성합니다. Powertrain은 사 점 사 리터 브이에잇 트윈터보 엔진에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최고 출력 육백십칠 마력, 최대 토크 칠십육 점 일 킬로그램 엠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칠 초 만에 도달하는 압도적인 가속 성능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M xDrive 사륜구동 시스템, Adaptive M 서스펜션 프로페셔널, 팔 단 M 스텝트로닉 자동 변속기와 드라이 브라직이 결합되어 다양한 주행 상황에서 민첩하면서도 안정적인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BMW의 최신 디자인 언어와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룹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 중앙 디스플레이가 곡면 형태로 이어진 BMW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으며 최신 오에스 팔 점 오 기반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터치 조작과 지능형 개인 비서 기능, 무선 애플 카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 장착되어 주행 중 필수 정보를 시야에서 벗어나지 않고 확인할 수 있으며 마이 BMW 앱을 통해 원격 시동, 도어 잠금 및 차량 상태 확인이 가능합니다. 안전 및 보조 운전 기술 역시 최고 수준으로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이탈 경고, 능동형 사각지대 감지가 기본 제공되며 옵션인 Driving Assistance Professional 패키지를 선택하면 차선 변경 보조, traffic jam assist, 측면 충돌 방지 등 반자율 주행 수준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 마감은 고급 머리노 가죽이 기본 적용되며 마사지 및 통풍 기능이 포함된 M multifunction 시트, 바워즈 앤드 윌킨즈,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 soft close door, panoramic glass roof 등의 고급 옵션을 통해 럭셔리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적재 공간은 스타일을 위해 일부 희생되었지만 사십, 이십 시 사십 분 분할 폴딩 시트를 활용하면 최대 천육백팔십칠 리터까지 확보할 수 있어 실용성도 충분합니다. 차체 크기는 전장 약 사천구백오십삼 밀리미터, 전폭 이천십구 밀리미터, 전고 천육백구십이 밀리미터로 웅장한 비율과 스탠스를 자랑하며 공차 중량은 약 이 점 사 톤입니다.
가격은 미국 기준 약 십삼만 사천육백 달러부터 시작되며 이는 하이퍼포먼스 SUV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포지션을 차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육 BMW X6M은 단순한 에스유브이를 넘어 스타일과 퍼포먼스, 첨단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움을 완벽하게 결합한 궁극의 스포츠 액티비티 쿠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Car Update 채널이었습니다.